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 수만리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전원주택부지입니다. 어, 중앙에 보이는 전원주택부지고요. 어, 면적은 천삼백구 제곱, 구면적으로는 삼백구십육 평입니다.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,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어, 한 네 필지 정도 크게 보이는데 주택 위쪽에 있는 땅입니다. 위쪽에 있는 전망 좋은 땅이 오늘의 소개할 물건입니다. 어, 무등산이, 어, 무등산 자락이죠. 무등산 전망, 아, 무등산을 바로 전망할 수 있는 바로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. 아, 경관은 말할 것 없이 기가 막힌 위치입니다. 어, 여기가 무등산을, 어, 직접 볼 수 있는 위치예요. 그리고 토목은, 토목공사는 완료가 되어 있고 현재 주택이 한 채, 어, 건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더 쉽게 설명드리면은 수만리 일 구 건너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길이 이제 수만리 일, 이, 삼 구를 이어지는 길이거든요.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산이 이제 무등산입니다. 천 미터가 넘는 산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어, 봄하고 가을에 경관이 기가 막히고요. 주변에 뭐 커피숍이라든지 먹을거리가 많고 조금 더 내려가면 서성재, 아, 되게 또 저수지가 멋진 저수지도 있고 또 맑은 계곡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. 어, 전원주택지로는 최고의 위치고요. 다소 매매 가격이 있지만은 수만리란 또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아, 찾는 분들한테는 한번 검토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이고요. 어, 앞에 있는 위쪽에 있는 면적이고요. 면적은 천삼백구 제곱, 구면적으로는 삼백구십육 평입니다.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토목공사는 다 되어 있습니다. 아, 광주 인근, 바로 광주 인근이고요. 교통 편리하고 무등산을 직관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큰 전원주택 부지는 아니고요. 뭐 한 여섯 채 정도 들어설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지였습니다. 네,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